야, 이거 뭐야, 또 하림에서 또 이제 조만간에 또 초복이라고 또 삼계탕면 보양식 라면을 또 이렇게 하림에서 또 새롭게 출시한 거야? 야, 수삼이 들어있다고 향긋한 닭고기 전문 브랜드에서 만드는 그 회사에서 만드는 닭육수 맛이 과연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이거 한번 하림 삼계탕면 맛봐야 되겠어.
자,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부단탄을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또 따끈따끈한 또 신제품 라면 하림에서 나오는 삼계탕면이 또 이제 또 나왔어요, 여러분들. 예, 조만간 이제 뭐 날이 더워지고 또 이제 이러다 보면 또 이제 삼계탕의 계절, 삼계탕 시즌이 또 돌아왔잖아. 그러니까 이제 또 보양식의 느낌이 나는 또 그 라면을 닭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엑기스만 집어넣나 보지, 여러분들. 그래서 그동안 뭐 삼계탕면들 뭐 다양하게 브랜드에서 라면 회사에서 다 왔던 그런 라면인데 얼마나 또 진하게 고아낸 닭육수에다가 향긋한 수삼까지 넣어가지고 좀 더 보양식 느낌이 얼마나 강렬하게 이렇게 느껴지는지 풍미를 더한 하림에서 만낸 삼계탕면. 면은 건면으로 해서 이렇게 맛을 냈더라고요, 여러분들. 건면 아주 냄비 모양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들어있고요. 수삼 오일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삼계탕의 풍미를 아주 제대로 보양식처럼 느낄 수 있는 수삼 오일. 그 다음에 삼계탕면 묵직한 그 삼계 국물을 액상이네, 액상. 그 다음에 요거는 건더기 이렇게 해가지고 마늘, 파, 홍고추, 계란 지단까지 아주 다채롭게 준비한 그런 건더기네. 삼계탕면 하림 거 끓여왔습니다. 뭐 홍고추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계란, 지단 뭐 이런 것들, 파 이런 게 계란 지단하고 마늘이 아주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슬라이스로 여러분들. 그다음에 홍고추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어. 그래서 면은 그냥 건면인데 좀 용량은 좀 적어. 면발 용량은 가격에 비해서 이게 6,280원인가 4개 그렇게 샀는데 좀 가격 대비 조금 하림이 좀 박한 그런 느낌이야, 여러분들. 자, 국물 맛 그냥 요 수삼 오일 넣기 전에 한번 그냥 맛볼게. 아, 그냥 전형적인 닭육수 있죠, 여러분들. 근데 뭐 누린내가 난다든가 뭐 이렇게 향신료 느낌 나듯이 막 그런 거 있잖아. 삼계탕면 어떤 거 먹으면은 굉장히 아주 그 치킨 스톡 같은 그 아주 비린 맛이 있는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괜찮아. 그냥 근데 삼계탕 풍미의 완성을 해주는 수삼 오일을 한번 제대로 한번 넣어줘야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정한 삼계탕면이 이제 보양식으로 탄생하는 거지. 잘 휘저어가지고 자, 요 전에는 아주 깔끔했는데 국물 맛이 그냥 전형적인 닭육수 베이스라서 어우, 이거 아주 수삼 오일을 그냥 뿌리자마자 완전히 달라지는데? 어우, 향기가, 야, 국물 맛부터 한번 다시 봐야 되겠어. 어떤 맛으로 변하는지. 와, 이상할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아. 우리 웬만한 삼계탕집에서 먹는 그 안에다가 뭐 당귀 뭐 이렇게 수삼 넣고 이렇게 끓여 그런 거잖아. 저도 이렇게 한약 맛이 막 이렇게 들어가 있는 삼계탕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막 그렇게 거부감 있거나 막 이 수삼의 그 향신료 막 그런 향기가 엄청 강해가지고 아, 좀 또 먹기 좀 그런 거 아닌가 그랬는데 어우, 괜찮은데 여러분들? 확실히 깔끔해 맛은. 어른들이 좋아하는 그런 맛인데 딱 <laughs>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자, 그럼 한번 면발을 한번 건면인데 한번 맛을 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식감은 쫄깃하고 전형적인 그 건면의 그 식감인데 이게 뭐 닭육수를 가지고 이 면발도 반죽을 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안에서도 약간 그 수삼의 향기가 <laughs> 살짝 느껴지는데.
일단 매운 라면이 아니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아. 그리고 확실히 그냥 컨셉 자체가 그냥 삼계탕, 닭육수 베이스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맛 자체는 확실히 여태까지 맛봤던 삼계탕면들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뭐 그거랑 크게 뭐 차별화된 막 개성 있는 그런 맛보다는 또 이 수삼이 이렇게 들어가서 그 향긋한 또 요 매력이 있네. 뭔가 이제 한방 백숙 같은 그런 삼계탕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좀 더 강렬하게 이게 좀 느껴지는 게 뭐 김치나 깍두기 뭐 이런 거랑 먹었을 때 딱 좋을 그런 맛이야. 면발도 건면이라서 오히려 또 깔끔하게 이렇게 느껴지긴 한다. 막 이렇게 밥 말아 먹고 싶고 그런 우리나라 김치 깍두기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이다. 여름 한 시즌 이렇게 초복이나 중복, 말복 뭐 이럴 때 삼계탕 이런 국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땡길 때 있잖아. 그럴 때 이렇게 구매해서 한 시즌 이렇게 삼계탕 면 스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맛보시기 딱 좋은 그런 여름 시즌 한정 뭐 그런 라면 맛이다 뭐 그런 거야. 이 수삼 호불호는 있겠지만 뭐 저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향신료를 막 좋아하거나 그러진 않거든. 한방백숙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좋아하는 그런 백숙에 막 삼계탕에 막 그런 거 넣어가지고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거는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뭐 그렇게 거부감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먹을만하다 뭐 그런 느낌이야. 여러분들이 좀 보양식 느낌 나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좀 맛있게. 또 아침에 이렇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밥 말아 먹거나 뭐 이렇게 요 스프 가지고 닭죽 만들 때 이렇게 활용해도 될 것 같아. 이 국물 가지고 건강한 여름, 활기찬 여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양식 라면이라고 나온 하림 삼계탕면 맛봤습니다. 지금까지 맛볼라고TV 뿌단탄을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